안녕하세요. 노노지혜 채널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바로 보이스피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요즘 사기범들이 얼마나 교묘해졌는지 아시나요? 예전처럼 oh my god 내가 누구게라고 하는 단순한 수법은 이제 옛날 이야기입니다. 2025년 들어서 완전히 새로운 수법들이 나타나고 있어서 정말 조심하지 않으면 누구든지 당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을 노리는 사기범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들은 어르신들의 마음을 정말 교묘하게 이용합니다. 자식 걱정하는 마음, 건강 걱정하는 마음, 이런 것들을 악용해서 돈을 빼앗아가는 것이죠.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을 끝까지 들어보시면 어떤 보이스피싱 전화가 와도 절대 당하지 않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꼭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그리고 잠깐, 이런 유용한 정보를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지금 바로 노노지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어르신들에게 꼭 필요한 생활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요즘 어떤 새로운 수법들이 나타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AI 음성 복제 사기입니다. 이게 정말 무서운 건데요. 사기범들이 여러분의 자녀나 손자, 손녀의 실제 목소리를 인공지능으로 복제해서 전화를 거는 겁니다. 어떻게 목소리를 구하냐고요? SNS에 올린 동영상이나 음성 메시지, 심지어는 유튜브에 올린 영상에서도 목소리를 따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화를 받으면 정말 내 아이, 내 손자 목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할머니, 할아버지 저예요 라고 하면서 완전히 똑같은 목소리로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급하게 돈이 필요해서 그러는데 친구 계좌로 송금해 주실 수 있어요? 라고 하는 거죠. 목소리가 똑같으니까 의심할 여지가 없잖아요. 두 번째는 의료진 사칭 건강 사기입니다. 병원 직원이나 보건소 직원이라고 하면서 전화를 걸어서 어르신 건강검진 결과에 문제가 있어서 연락드렸습니다. 추가 검사가 필요한데 검사비 선납을 하셔야 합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건강 문제라고 하니까 무서워서 일단 돈부터 보내게 되는 거죠. 특히 요즘에는 실제 병원 이름을 사용해서 더욱 그럴듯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택배 금융사기입니다. 택배기사라고 하면서 전화해서 어르신 택배가 왔는데 배송비가 부족해서 카드 결제를 해야 합니다라고 해요. 그러면서 카드 정보를 알려달라고 하거나 휴대폰으로 인증번호를 보내니까 그 번호를 알려달라고 하는 거죠. 네 번째는 투자 수익 보장 사기입니다. 어르신, 정부에서 어르신들을 위한 특별 투자 상품을 만들었습니다. 원금 보장에 월 10% 수익이 나와요라고 하면서 투자를 권유하는 거예요. 정부에서 하는 일이라고 하니까 신뢰하게 되는 거죠. 다섯 번째는 연금 관련 사기입니다. 국민연금공단이나 보건복지부 직원이라고 하면서 어르신의 연금 수령액이 잘못 계산되었습니다. 추가로 받을 수 있는 연금이 있어서 연락드렸어요 라고 해요. 그러면서 개인정보나 통장정보를 요구하는 거죠. 이런 수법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시겠어요? 모두 어르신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주제들이에요. 자식 걱정, 건강 걱정, 돈 걱정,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판단력을 흐리게 만드는 거죠.
사기범들이 어떻게 사람들의 마음을 조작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걸 알면 당하지 않을 수 있어요. 첫 번째는 긴급성 조작입니다. 지금 당장 해야 해요. 30분 안에 하지 않으면 큰일 나요라고 하면서 생각할 시간을 주지 않는 거예요. 사람이 급하면 판단력이 떨어지거든요. 두 번째는 권위 조작입니다. 경찰서, 검찰청, 은행, 정부기관 이름을 대면서 공식적인 일이니까 협조해주세요라고 하는 거죠. 권위 있는 기관 이름을 들으면 거부하기 어려워지거든요. 세 번째는 공포심 조작입니다. 지금 협조하지 않으면 계좌가 동결됩니다. 범죄자로 몰릴 수 있어요 라고 하면서 무서워하게 만드는 거예요. 네 번째는 비밀 유지 요구입니다. 이 일은 절대 다른 사람에게 말하면 안 됩니다. 수사에 방해가 됩니다 라고 하면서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과 상의하지 못하게 막는 거죠. 다섯 번째는 친근감 조작입니다. 어르신, 목소리가 참 좋으시네요. 걱정 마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라고 하면서 친근하게 다가오는 거예요. 이런 기법들을 알고 계시면 전화를 받았을 때, 아, 이 사람이 지금 나를 조작하려고 하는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혹시 지금까지 들으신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도 부탁드려요. 노노지혜 채널에서는 이런 실용적인 정보들을 계속 제공하고 있거든요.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보이스피싱을 100% 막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화를 받고 상대방이 뭐라고 말하든 3초간 생각하세요. 이 전화가 정상적인 전화일까? 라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급하다고 해도 3초는 여유를 가지세요. 상대방이 어떤 기관 직원이라고 해도 절대 그 자리에서 믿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제가 직접 그 기관에 전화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라고 하고 전화를 끊으세요. 그리고 인터넷이나 전화번호부에서 찾은 공식 번호로 직접 전화해서 확인하세요. 돈 이야기가 나오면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가 있어요. 마이너스 계좌번호 알려주기 금지. 마이너스 카드번호나 비밀번호 알려주기 금지. 마이너스 인증번호 알려주기 금지. 이 세 가지는 어떤 이유를 대더라도 절대 알려주면 안 됩니다. 급하다고 해도 혼자 결정하지 마세요. 자녀나 가족에게 꼭 상의하세요. 비밀로 해야 한다고 해도 무시하고 가족에게 이야기하세요. 진짜 급한 일이라면 가족에게 말해도 문제 없어요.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우면 바로 112 경찰서나 182 사기 신고센터에 신고하세요. 혹시 이런 전화가 사기일까요? 라고 물어봐도 됩니다. 친절하게 알려줄 거예요. 이제 실제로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상황 1. 자녀 사칭 전화. 전화 할머니, 저예요. 급하게 돈이 필요해서. 어? 그래? 그런데 너 어제 뭐 먹었지?
개인적인 질문하기. 그런 거 왜 물어봐요? 급해서 그러는데. 급하더라도 확인해야겠네. 내가 직접 내 전화번호로 걸어볼게. 전화 끊기. 상황 2. 은행 직원 4층. 고객님, 은행에서 연락드렸습니다. 계좌에 문제가 있어서. 아, 그래요? 그럼 제가 직접 은행에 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급한 일이라 전화로 처리해야 해요. 은행 일은 직접 가서 하는 게 좋겠어요. 전화 끊기. 상황 3. 의료진 4층. 어르신, 병원에서 연락드렸어요. 검사 결과에 문제가. 어느 병원이죠? 제가 직접 병원에 전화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당장 처리해야 해서. 건강한 일은 더욱 신중해야죠. 전화 끊고 병원에 직접 전화. 중요한 건 어떤 이유를 대더라도 그 자리에서 결정하지 않는 거예요. 항상 확인해 보겠다. 가족과 상의해 보겠다라고 하고 전화를 끊으세요. 혼자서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중요해요. 가족들에게는 이런 전화가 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라고 미리 물어보세요. 그리고 의심스러운 전화가 오면 바로 가족에게 연락하세요. 이웃들과도 정보를 공유하세요. 요즘 이런 사기 전화가 많이 온다더라라고 이야기하면 서로 조심할 수 있어요. 또 은행이나 관공서 직원들과도 친해지세요. 혹시 이런 전화가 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물어보면 친절하게 알려줄 거예요. 요즘은 스마트폰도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스마트폰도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모르는 번호에서 온 문자 메시지는 절대 링크를 누르지 마세요. 특히 택배 조회 상품권 당첨 이런 문자는 99% 사기예요. 카카오톡이나 문자로 인증번호가 오면 누가 그 번호를 물어봐도 절대 알려주지 마세요. 인증번호는 본인만 알아야 해요. 앱을 설치할 때도 조심하세요. 모르는 사람이 이 앱 설치하면 돈을 받을 수 있어요 라고 해도 절대 설치하지 마세요. 만약 불행히도 피해를 당하셨다면 당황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세요. 첫 번째, 바로 112에 신고하세요. 보이스피싱 당했습니다 라고 말하면 됩니다. 두 번째, 은행에 연락해서 계좌를 정지시키세요. 더 이상 돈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막는 거예요. 세 번째, 가족들에게 알리세요. 숨기지 마시고 솔직하게 이야기하세요. 가족들이 도와줄 거예요. 네 번째, 금융감독원 전자금융사기 신고센터 1332에도 신고하세요. 돈을 되찾을 수 있는 절차를 도와줄 거예요. 중요한 건 부끄러워하거나 자책하지 마세요. 사기범들이 나쁜 거지 당하신 분이 잘못한 게 아니에요. 정부에서도 보이스피싱을 막기 위해 여러 가지 정책을 만들고 있어요. 콜백 확인제라고 해서 의심스러운 전화를 받으면 잠시 후에 다시 전화해서 확인하는 제도가 있어요. 지연인출제라고 해서 큰 돈을 송금할 때는 바로 보내지지 않고 하루 정도 기다렸다가 보내는 제도도 있고요. 어르신들을 위한 안심폰 서비스도 있어서 의심스러운 전화를 자동으로 차단해주기도 해요. 이런 서비스들을 적극 활용하세요. 은행에 가서 보이스피싱 차단 서비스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안내해 줄 거예요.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예방이에요. 평소에 이런 사기에 대해 관심을 갖고 공부하시는 게 최선의 방법입니다. 정기적으로 가족들과 보이스피싱에 대해 이야기해 보세요. 요즘 어떤 새로운 수법이 나왔더라라고 정보를 공유하는 거죠. 뉴스도 관심 있게 보세요. 보이스피싱 관련 뉴스가 나오면 아, 이런 것도 있구나라고 배우세요. 그리고 절대 나는 안 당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사기범들은 정말 교묘해서 누구든지 당할 수 있어요. 항상 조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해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2025년 신종 보이스피싱 수법들은 점점 교묘해지고 있어요. AI 음성 복제, 의료진 사칭, 택배 사기, 투자 사기, 연금 사기 등 다양한 방법으로 어르신들을 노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황금 수칙 5가지만 기억하시면 절대 당하지 않으실 수 있어요. 3초 법칙, 직접 확인 법칙, 절대 금지 3가지, 가족 상의 법칙, 112, 182 신고 법칙. 이 5가지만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혹시 의심스러운 전화가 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112에 신고하거나 가족에게 연락하세요. 보이스피싱은 예방이 최선입니다. 오늘 들으신 내용을 주변 분들에게도 알려주세요. 한 분 한 분이 조심하면 사기범들도 설 자리가 없어질 거예요. 그리고 노노지혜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안전하고 건강한 생활을 위한 유용한 정보들을 계속 제공할 예정입니다. 금융사기 예방법부터 건강관리 팁, 스마트폰 사용법까지 어르신들이 꼭 알아야 할 정보들을 쉽고 재미있게 전해드릴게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과 평안한 노후를 지키기 위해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노노지혜 채널과 함께 슬기로운 시니어 라이프를 만들어가요. 감사합니다.